안녕하세요, 미노측기입니다. 오늘은 토콘 GM 시리즈와 소끼아 IM 시리즈 데이터 보내는 법과 측설 시 데이터 불러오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USB 드라이브를 PC에 연결한 다음 엑셀을 실행합니다. 새 통합 문서를 여시고 1열부터 차례대로 좌표명, X, Y, Z 좌표를 차례대로 입력합니다. 입력을 다 하셨으면 파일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클릭합니다. 원하시는 이름을 입력하시고 파일 형식을 엑셀 97 2003 통합 문서로 저장을 합니다. PowerMagic을 실행하시고 새 프로젝트를 만드시고 데이터에 total station을 선택합니다. 형식은 PT NEZ 코드 엑셀을 선택하시고 측량 파일 열기를 선택합니다. 저장할 엑셀 파일을 선택하시고 열기를 클릭합니다. 데이터를 확인하시고 내보내기에서 SDR 파일을 선택하시고 확인을 눌러서 USB 드라이브에 저장합니다. 광파기에 USB 드라이버를 삽입합니다. 초기 화면에서 USB를 선택하시고 S타입을 선택, 기지점 받기를 선택합니다. OK를 선택하시면 저장되었던 파일이 보이고 얘를 확인하시면 저장된 파일이 광파기로 전송이 됩니다. 관측 모드로 가셔서 좌표 측설을 선택합니다. 좌표 측설 방법은 전 영상 소끼아 광파기 좌표 측설하는 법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측설점 입력을 선택하고 데이터 읽기를 눌러서 저장된 좌표를 불러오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점을 측정하고 싶으시면 전 단계로 나가셔서 화살표를 좌표 쪽으로 옮기면 데이터 읽기 표시가 나옵니다. 다시 데이터 읽기를 눌러 내가 원하는 좌표를 선택합니다. 측설 시 이 작업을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저장된 좌표를 확인하고 싶으시면 방사관측에서 보기를 눌러서 저장된 좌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토콘 소끼아 광파기 좌표 데이터 광파기로 보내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